발암식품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암을 유발하는 위험한 음식, 습관 등이 많은데 오늘은 암 발생 위험을 높이는 음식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유전적 요인, 행동 및 생활 방식 요인, 환경 요인 등을 포함하여 암 위험과 관련된 여러 가지 복잡하고 다인적인 요인이 있습니다. 다음은 암 위험과의 잠재적 연관성에 대해 연구된 몇 가지 식품입니다. 가공육, 베이컨, 소시지, 델리 고기와 같은 가공육 섭취는 대장암 위험 증가와 관련이 있습니다. 세계보건기구 시오사나 국제암연구소 이알크는 가공육을 사람에게 암을 일으키는 것으로 알려진 일군 발암물질로 분류하고 있다. 붉은 고기, 쇠고기, 돼지고기, 양고기와 같은 붉은 고기를 많이 섭취하는 것도 대장암 위험 증가와 관련이 있습니다. 이알크는 붉은 고기를 그룹 투에이 발암물질로 분류하는데 이는 인간에게 발암 가능성이 있음을 의미합니다. 알코올. 과도한 알코올 섭취는 유방암, 간암 및 결장 직장암을 포함한 여러 유형의 암 위험 증가와 관련이 있습니다. 미국 암협회 아메리칸 소사이어티에 따르면 적당한 알코올 섭취도 특정 암의 위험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가당 음료, 탄산 음료 및 스포츠 음료와 같은 가당 음료의 높은 소비는 결장 직장암 및 자궁내막암을 포함한 여러 유형의 암 위험 증가와 관련이 있습니다. 튀기거나 구운 음식. 고기를 튀기거나 굽는 것과 같이 고온에서 조리하면 헤테로사이클릭아민 카 및 다환방향족 탄화수소파라는 발암성 화합물이 생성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화합물은 대장암, 췌장암 및 전립선암의 위험 증가와 관련이 있습니다. 정제 탄수화물, 흰빵, 흰쌀, 파스타와 같은 다량의 정제 탄수화물을 섭취하면 혈당과 인슐린 수치가 급상승할 수 있습니다. 이는 결장 직장암, 자궁내막암 및 췌장암의 위험 증가와 관련이 있습니다. 소금에 절인 음식 또는 절인 음식. 많은 양의 소금에 절인 음식이나 절인 음식을 섭취하면 위암 위험이 증가합니다. 숯불 고기. 고기를 숯불에 태우거나 타는 지점까지 익히면 대장암, 췌장암 및 전립선암의 위험 증가와 관련된 발암성 화합물이 생성될 수 있습니다. 고지방 유제품. 일부 연구에서는 치즈, 버터와 같은 고지방 유제품을 많이 섭취하면 유방암 및 전립선암과 같은 특정 암의 위험이 증가할 수 있다고 제안했습니다. 트랜스 지방 구운 식품 및 튀긴 음식과 같은 트랜스 지방이 포함된 음식을 섭취하는 것은 유방암 및 대장암 위험 증가와 관련이 있습니다. 콩 제품. 콩에는 암 위험에 대한 잠재적인 영향에 대해 연구된 식물성 에스트로겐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일부 연구에서는 콩이 유방암과 같은 특정 암의 위험을 감소시킬 수 있다고 제안했지만 다른 연구에서는 콩을 많이 섭취하면 전립선암과 같은 특정 암의 위험이 증가할 수 있다고 제안했습니다.
인공감미료. 일부 연구에 따르면 아스파탐과 사카린과 같은 다량의 인공감미료를 섭취하면 특정 암의 위험이 증가할 수 있지만 더 많은 연구가 필요합니다. 발암식품을 피하기 위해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암 위험을 증가시키는 음식을 피하는 것은 전반적인 암 위험을 줄이는 좋은 단계입니다. 다음은 그러한 음식을 피하는 몇 가지 요령입니다. 균형 잡히고 건강한 식단을 섭취하십시오. 식단에 다양한 과일, 채소, 통곡물, 저지방 단백질 및 저지방 유제품을 포함하십시오. 고도로 가공되고 단 음식, 붉은 육류 및 가공육, 튀긴 음식 및 구운 음식을 피하십시오. 알코올 섭취 제한. 술을 마시기로 선택한 경우, 여성의 경우 하루 한 잔, 남성의 경우 하루 두 잔 이하로 섭취를 제한하십시오. 더 건강한 조리 방법 선택. 발암성 화합물을 생성할 수 있는 고온에서 육류를 조리하지 마십시오. 대신 베이킹, 찌개 또는 broiling과 같은 더 건강한 요리 방법을 선택하십시오. 담배 피하기. 흡연 및 기타 담배 사용은 여러 유형의 암 위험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담배를 사용한다면 건강을 위해 할 수 있는 최선의 방법은 금연입니다. 식품 라벨 읽기. 구입하는 식품의 성분에 주의를 기울이고 트랜스 지방, 다량의 설탕 또는 인공 감미료가 포함된 식품은 피하십시오. 보충제에 주의하십시오. 일부 식이 보충제는 건강에 해로운 영향을 미칠 수 있으며 일부는 암 위험을 증가시킬 수도 있습니다. 식이 보조제를 복용하기 전에 의료 서비스 제공자와 상담하십시오. 신체 활동 유지. 규칙적인 신체 활동은 여러 유형의 암 위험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일주일에 최소 백오십 분의 중간 강도 운동 또는 칠십오 분의 격렬한 운동을 목표로 하십시오. 단 하나의 음식이나 행동만으로는 암을 유발할 수 없으며 암을 예방하는 마법의 공식도 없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핵심은 건강한 식단, 규칙적인 신체 활동, 담배 및 기타 유해한 행동을 피하는 등 건강하고 균형 잡힌 생활 방식을 유지하는 것입니다.